만약에 약 100평 규모의 식당에서 매달 방문 서비스를 이용 시 정기 총 비용인 106만 8천 원 기준 회원은 8만 5,440원, 총판 및 대리점 대표는 약 10만 6,800원 정도를 payback으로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식당 10곳만 방역을 진행해 주신다고 하면 총판 및 대리점 대표님 기준 연 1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는 거죠. 방역 방제 서비스란 해충, 세균, 바이러스 등으로부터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전문적으로 소독, 살균, 해충 퇴치 등을 수행하는 서비스입니다. 방역은 전염병 예방 및 바이러스, 세균 제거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며 예를 들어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의 방역이나 병원 소독을 들 수 있습니다. 방제는 해충 및 유해생물 퇴치를 목적으로 하며 바퀴벌레, 쥐, 진드기, 모기 등을 박멸 혹은 예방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자, 그럼 방역 방제가 필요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먼저 위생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해충 및 해수 질병 유발 방지 및 쾌적한 환경 유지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특히 식당, 병원, 학교, 사무실 등 다중 이용시설은 청결 관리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품업, 숙박업, 병원 등 특정 업종은 정기적인 방역 방제가 법적으로 의무화되어 있어 법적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해충 해수로 인한 문제 발생 시 비용 손실이 증가하게 되어 경제적 손실 예방 차원에서도 방역 방제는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방역 및 방제 서비스는 사실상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것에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방역 방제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확실한 방역 방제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이고 꾸준한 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기 점검을 통해 장기적인 위생관리와 건강 보호가 가능하며 전문가의 맞춤형 솔루션을 통해 더욱 더 효과적인 방역 방제가 가능합니다. 이렇듯 단 한 번의 방제보다 꾸준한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내일은 영업왕을 통하여 진행되는 방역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정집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생활 가까이 누리는 생활 방역을 꿈꾸며 고객 니즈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시로 해충 방제 시스템, 비대면 서비스, 토탈 위생관리 서비스, 생활 위생용품 등이 있습니다. 교육시설은 소중한 우리 아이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교 및 교육시설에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예시로 안티바이러스 서비스, 환경종합 컨설팅, 위생교육 등이 있습니다. 병원은 위생적인 환경이 매우 중요한 환자들에게 특화된 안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섹션 등급 관리, 4단계 비행 해충 관리, 안티바이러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판매업소는 손님들이 즐겁고 편하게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깨끗하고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드립니다.
해충 방제 시스템, 환경 컨설팅, 공기질, 방향 등 업장별 맞춤 컨설팅, 영업용 운송 차량 소독 서비스, 서비스 인증서 발급 등이 있습니다. 빌딩은 이용시설들이 있는 현대의 빌딩 환경에 맞춰 체계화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해충 방제 시스템, 안티바이러스 서비스, 예를 들어 예방 살균, 법정 감염병 전문 살균 등이 있으며 서비스 인증서 발급을 진행해줍니다. 요식업소는 고객님의 소중한 업장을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믿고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관리해드립니다. 서비스 인증서 발급, 소독 증명서 발급, 보행 해충부터 비행 해충까지 해충별 맞춤형 방제 및 포획, 장치 설치 및 위생품질 장비 임대 관리를 합니다. 제조업소는 고객님께서 생산하는 제품 품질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안전하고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토탈 관리 서비스 및 위생 컨설팅이 있으며 혼입 이물 분석 서비스 및 시설 진단이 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이용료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살균 서비스의 이용료는 해당 표와 같으며 평일 야간 및 휴일 야간, 그리고 심야 시간대에는 추가 요금이 붙으며 대형의 경우 인당 시간 기준 서비스로 다음 표와 같이 측정됩니다. 살균 서비스에는 바이러스 예방을 위한 서비스 및 ULV 서비스를 제공하는 예방 살균 서비스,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법정 감염병 감염자의 동선 혹은 의심구역을 소독하는 전문 살균 서비스가 있습니다. 전문 살균 서비스도 예방 살균 서비스와 똑같이 ULV 서비스를 제공하며 그 외 교차 감염 방지 소독, 표면 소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긴급 출동 서비스는 긴급 출동 및 시간 제한이 있을 경우 지국별 협의 후 진행하며 할증 1.5배가 붙게 됩니다. 정기관리 및 매달 방문 비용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장비 렌탈 가격표는 다음과 같으며 블루몬 APF 솔루션 제품을 사용하며 라이프케어 폼 손세정기, 방향기, 실내 포충 등등이 있습니다. 서비스 주기 및 약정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접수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일은 영업왕 어플리케이션에 접속하시고 나서 아이템 목록을 클릭합니다. 이후 방역을 클릭하고 신청 양식에 맞춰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개인으로 신청하는지 사업자로 신청하는지에 따라 조금씩 신청 양식이 다르며 형태란에 원하는 서비스인 해충 방제 소독, 방역기기 렌탈, 기타 등 중 원하는 서비스를 하나 선택하고 해당 원하는 서비스의 주기를 선택합니다.
이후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수료 소개입니다. 보통은 회원은 서비스 이용료 합 금액의 8%의 수수료를, 대리점 대표 및 총판 대표는 서비스 이용료 합 금액의 10% 수수료를 지급하나 상담 전 수수료 문의를 먼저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약 100평 규모의 식당에서 매달 방문 서비스를 이용 시 정기 총 비용인 106만 8천 원 기준 회원은 85,440원, 총판 및 대리점 대표는 약 10만 6,800원 정도를 페이백으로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식당 10곳만 방역을 진행해 주신다고 하면 총판 및 대리점 대표님 기준 연 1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내일은 영업왕을 통한 방역 서비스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 링크나 본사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모든 지출을 수익으로 내일은 영업왕. 감사합니다.